네. 자, 자, 국회의원이 됐다고 치고 어떤 상임위에 들어가서 맨 먼저 뭘 하고 싶으신지 이번에 임오경 후보부터.
지금 현재 제가 국회의원이, 국회의원이 된다라면 지금 어, 은강에 안민석 의원 계십니다.
음.
그런데 어, 안민석 의원님은 서울대 체육학과 출신으로 알고 있는데 저는 또 어, 현장에서 제가 오랜 기간 동안 또 역할을 했기 때문에 안민석 의원님과 함께 현장의 목소리를 더 접목시켜서 한다라면 더 큰 일을 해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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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의 분야 것을 좀 살리면서 현장의 목소리를 더 접목시켜서 우리 국민들에게 보다 나은 좋은 입법을 발의하고 싶습니다.
음. 음. 아, 체육.
네, 그 체육이라는 것은 그냥 운동을 하는 것만이 체육이 아니라 그 안에 복지부터 모든 보, 음, 모든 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음. 음.
지금은 그래서 생활체육, 또 학교체육, 전문체육 이 세 가지 슬로건을 중심으로 해서 대한민국이 건강한 대한민국이 될 수 있도록 현장의 목소리를 좀 더 어, 반영해서 좋은 법안을 좀 만들어내고 싶고요.
음.
제가 개인적으로 어, 어, 아이를 혼자 키워서 이렇게 살다 보니까 어, 아이들에게도 관심이 많고 여성들에게도 좀 관심이 많습니다.
음. 음.
그래서 경력, 단, 경력 단절된 여성들에게도 좀 관심을 좀 제가 도움이 된다라면 그쪽 분야에도 좀 도움을 드리고 싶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문화체육위원회를 가신다면 물론 광명의 학교체육, 생활체육, 전문체육도 크게 발전시키는데 유리하겠죠?
네, 그렇습니다.
음.
광명의 예를 들어서 리틀 야구단이 전국 최강입니다.
음. 음.
그런데 연계성의 학교가 없어서 다 다른 지역으로 가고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러한 아픈 얘기를 들었을 때 어, 광명에서 류현진 같은 선수가 어, 엘에이 다저스 류현진 선수 같은 선수가 나올 수 있도록 그런 연계성을 좀 만들어주고 싶고 그러한 역할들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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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를 세계적인 축구 스타로 키우고 싶은 엄마들은 광명에 한번 가보십시오. 이렇게 추천해도 괜찮겠습니까?
네, 다 오죠.
사실은 제가 이제 이번에 당선된다면 종로 초선이거든요. 어, 저도 문화체육관광위원회 가고 싶어요.
아. <laughs>
음, 왜 그러냐 그러면, 어, 종로가 종로다운 것은 역시 문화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거기에 제가 뭔가를 기여하고 싶은데 거기 가게 되면 임오경 후보하고 같이 만나서 문화는 제가 조금 더 열심히 하고 체육은 더 열심히 해가지고 동업을 하면 잘 될 것 같아요. <laughs> 예.